어? 오랜만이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예. 어, 제가 너무 오랜만에 찾아와가지고.
네. 네네.
이 과장님하고 지금 한 바퀴 돌고 왔는데 제가 진짜 보고 싶은 걸 봤어요.
네. 아, 아리바람 되게 많이 보- 오고 있는 게 아니라 비가 많이 오겠죠. 그리고 오늘 또 핑크가 되나 핑크 옷을 입고 있네.
요즘 거진 뭘 사도 회장님이 제 저기 농장 이름 지어주신 분.
네.
그가 예.
아들. 네.
감사합니다. 회장님 덕분이에요. 전부 다 많이 도와주셔서 제가 뭐 아무튼 저기 좀 많이 귀찮게 해드렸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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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번에는 서울 정원박람회 한번 가실 거 아니에요? 어, 십육 일부터네요. 서울 정원박람회가.
음.
네. 많이 이렇게 보러 댕기 보고 내가 보면 많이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많이 봐야 됩니다.
초보 농사꾼 시절 우연히 이곳을 알게 된 아란 씨. 틈만 나면 전화로 묻고 또 물어 결국 차단까지 당했죠. 이런 게 알려지자 주변에서 그녀를 멀리하라는 목소리가 빗발쳤고 김 대표는 꽤나 난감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녀의 멘토로 남기로 결정했는데요. 그 이유는 나무에 대한 그녀의 열정과 진심을 외면할 수 없어서였죠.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실용신안 있잖아요.
네.
디자인 특허를 제 부시를 한번 신청해 보려고 하죠.
네. 분류, 분류해서 내면 되죠. 뭐.
그 외목대에 돼 있는 게 지금 없으니까 딴 데 둥근 측백이.
네. 하여튼 뭐 열심히 하시고 앞으로 성공하는 비결은 지금같이 확실히 더 미쳐 있어야지 성공할 수 있다.
네. 아마 변하진 않을 거예요, 절대. 그러니까 네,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네. 농사도 본인이 직접 식재하고 다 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야, 인물이다. 나중에 진짜 인물 하나 나오겠다. 진짜 인물 또라이 하나 나오겠다. 이렇게 좋은 또라이죠. 칠천주 관리하는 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새벽에 일어나서 일하러 가고 이게 이제 재미를 느끼니까 이걸 할 수 있는 거지, 재미를 못 느끼면 일이라고 생각하면 제가 보기엔 칠천주 절대 못 기릅니다.
핸즈는 아직 여기 매장에 아직 디피 안 돼 있는 거잖아요. 아직 테스트 중인 거죠?
아직 서울에서 테스트 중이고 여러분들이 그 많은 사람들이 찾기 때문에.
네. 다 골랐지? 예, 예, 예. 좀 괜찮은 품종 또 뭐 이거 이건 아리방가? 이게 아 리바 이거예요?
예, 맞아요.
어.
보통 이런 원예 수국들은 우리나라에서 노지 월동이 잘 안 됐잖아요. 노지에서도 월동이 충분히 가능하고, 그리고 당년지에서 새순이 나오기 때문에 새 꽃이 나오기 때문에 초보자분도 잘할 수 있는 그런 수국이죠.
아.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자체에서도 몇만 주를 이미 한 이십만 주 정도를 예약을 했어요.
예. 오다가.
이번에 자작나무 하나 심으셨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아마 이거는 최초로 들어왔을 거예요.
예, 저거. 음, 노랭이네.
어, 이거는 황금 자작입니다. 황금잎 자작.
아, 그럼 얘도 수피는 하얗고 잎이 대신에 잎이 노랗고.
그렇죠. 나중에 커지면요. 예.
와.
이거는 일 년 내내 이런 황금잎 자작을 가지고 있고 흰수피도 나오니까 이런 것들 아직 성목으로 키워내신 분들이 없어요.
예.
그래서 가치가 굉장히 있는 거고, 이거는 운용 자작. 좀 불규칙한 특성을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것들도 특수목으로 길러내기에는 굉장히 좋은 거죠.
또 너무 정형화되지 않고 약간 좀 디자인이 또
그렇죠.
항상 유행하는 수종에 관심을 가져왔기에 신품종이어도 마냥 낯설지만은 않네요.
그들의 시장을 진입하기 위해 장벽이 솔직히 좀 높았거든요. 저는 무언가를 새로운 걸 할 때마다 그것에 대해서 이미 조금 반 이상은 지식은 가지고 가려고 많이 이제 찾아보고 가요. 그러다 보니까 쉽게 막 그렇게 모르는 사람 취급은 못 받아봤던 것 같아요.
이거는 완전 직립성 하는 요스라는 친구거든요.
예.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의 옛날에 미루나무 그런 식으로 위로 쭉 올라가는 거거든요.
예, 예. 아,
그래서 뒤에를 차폐를 하고 싶다. 아니, 차폐용으로도 특히나 많이 쓰이고, 자, 성장 속도 너무 좋죠.
차폐용? 음, 키우는겨. 성장 속도는 빨라요?
일단, 일단 수종을 선택을 할 때는 무조건 고려하셔야 되는 건 성장 속도.
예.
왜냐면 성장이 빨라야 그만큼 돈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모두 다 고려를 해야죠.
빨라야지. 음, 음. 이거 그러면 지금 아직 아무도
안 가져가셨죠? 예, 봐요.
진짜?
매장 구석에 이렇게 놔뒀잖아.
정말?
예.
오, 장답
이번에 나간 적이 없어요. 아직 묘목을 심으신 분도 없고 묘목도 나오지 않아가지고, 예, 우리나라에 나간 적이 없어요.
진짜 안 나갔죠?
이런 거는 조금 나갔을 수도 있는데 이 황금 잔약이랑 이 요스 같은 경우는 정말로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오케이, 콜. 진짜 없다고 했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나 믿어, 나, 나 팀장님 너무 믿어서 나는. 오케이, 요스. 조, 조스도 아니고 요스요?
요스.
아, 요스.
특별한 고객에게만 선공개하는 신품종들.
어, 예. 참.
아무도 키워보지 않은 것들을 기를 수 있다는 건 아란 씨 가슴을 가장 뛰게 하는 일입니다.
이래주고 가요.
아니, 대표님한테는 여기 오면은 되게 약간 신세계 같을 것 같아요.
네. 그쵸. 이 묘목시장 같은 데 오면 너무 수종이 많아서 부러워요. 난 언제 이렇게 갖고 있을까? 난 언제 이렇게 다 할까? 아니, 본사만 오면 진짜 막 다 가져가고 싶어. 너무 예쁘니까. 근데 뭐, 씨, 땅은 없고.
다 가져가고 싶지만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나무 농사.
맞네. 아, 리바.
아, 아까 보셨던 거 중에서 아리바라는 거 챙겨가시는 거예요?
네, 이거 지금 사계, 사계 수복 십일월까지 꽃 피는 건데.
지금은 작아도 잘 키우면 금방 풍성한 꽃을 볼 수 있겠죠?
그래도 시장 조사하고 가져가고 싶었던 거 가져가시네요.
네. 음, 뭐, 기록, 기록 열 개밖에 안 되지만 열 개가 어딥니까? 이거, 이거 아니, 원래 예약이라 물량이 없어요.
우선 시험 삼아서.
여기 매장, 여기도 자체도 없어요.
예상외의 수확, 빗길을 뚫고 먼 길 온 보람이 있습니다.
뭐야, 나온 지 뭐 그것도 얼마 안 되고 시판 뭐 그런 것도 없고 해서 보유량이 몇 개 없어요. 본사 자체에도. 그래서 지금 재고 별로 없으실 건데 잘 챙겨주셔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안성에 가서 잘 팔아야, 아니, 잘 이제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아, 약간 걱정이 있네요. 반응이 너무 좋았, 좋은데 이거 물량 없는데 이거 어떡하죠?